안녕하세요. 수입차싸게사기 이사입니다. 오늘은 현대 올뉴 투싼 디젤 1.7 이륜 스타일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카톡이 남아있는 한 언제든지 클릭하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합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현대 올뉴 투싼 디젤 1.7 이륜 스타일이고요. 2017년시 2016년 10월입니다. 경유 오토 은색에 11만 3천 킬로고요. 가격은 1250만원 나왔습니다. 자, 대각선 방향이고요. 전면부, 뒷면, 후측면. 자, 센터 fascia 보시면 내비 스타트 버튼, 운전석 조수석 시트 깨끗하고요. 운전석 조수석 깨끗하고요. 자, 운전석 방향이고요. 뒷좌석도 깨끗합니다. 자, 운전석 조수석 뒷좌석 바닥 코일 매트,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5가지 중에서 하나를 우리 회원님한테 무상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핸들이고요. 키로수 11만 3천 킬로입니다. 자, 뒷좌석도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차체 자세 제어 장치, 스타트 버튼, 내비게이션, 자, 이렇게 나와 있고요. 후방 카메라. 자, 여기 보시면 트렁크도 상당히 깨끗합니다. 지금 내비 후방, 핸들 열선 이렇게 지금 나와 있고요. 엔진룸 상태, 휠과 타이어 상태 이렇게 나왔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많이 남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현대 올뉴 투싼 에서 설명드리면서요. 자, 수입차싸게사기 2사는 100% 실매물 판매와 성능기록부 고지공개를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는 모토 아래 www.수입차싸게사기.com 들어가면 자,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한번 맺은 인연 끝까지 가겠습니다. 전액할부 차량 매입, 저신용자 할부 리스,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하고요. 365 연중 무휴에 있습니다. 수원역에서 5분 거리에 있고요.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308-5 도이치오토월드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성능기록부 보시면 자, 1개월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하나보험사 나와 있고요. 키로수 11만 3천 km 나와 있습니다. 자, 단순 수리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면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현대 올뉴 투싼 디젤 1.7 이륜 스타일 말씀드렸고요. 유튜브에 수입차싸게사기 검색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을 하시면요. 이렇게 제 얼굴이 보이는데요. 제 얼굴 밑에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그걸 클릭해 주시면 www.수입차싸게사기.com이 있고요. 여기서 한번 더 클릭을 해주시면 자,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4자리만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를 들면 올뉴 투싼 2490 이 정도만 알려주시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전액할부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코일 매트 증정해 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 코일 카 매트인데요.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5가지 중에서 하나를 우리 회원님한테 무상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입차싸게사기 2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도 별도의 차량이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다 가능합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수입차싸게사기 2사는 1년 365일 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상 현대 올뉴 투싼 디젤 1.7 이륜 스타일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